시편 백삼십오 편 하나님의 큰 행적을 찬양하고 대대로 기념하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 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그가 애굽의 처음 난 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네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곧 아모리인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시편 백삼십오 편입니다. 그리고 삼십 일 우리가 묵상할 본문도 백삼십오 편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과 내일 우리는 백삼십오 편의 본문을 함께 묵상하게 되는 것이고요. 이 영상은 오늘과 내일 본문인 백삼십오 편 전체를 설명하는 영상이 됩니다.
이 백삼십오 편은 한 세 가지 정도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백삼십사 편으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백삼십오 편, 백삼십육 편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표지는 없지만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 성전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이 주제와 궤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같은 주제의 비슷한 성격의 노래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이 백사십오 편에서부터 백오십 편까지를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부르지요. 그 할렐루야 시편은 백사십오 편 뒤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백삼십오 편에는 마치 할렐루야 시편처럼 할렐루야라고 하는 이 단어가, 이 주제가 계속 반복됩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하나님을 높이는 것에 주제를 가지고 찬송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할렐루야가 들어있는 시답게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이유, 하나님을 왜 찬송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데 포커스를 맞추어서 이 시 전체가 진행이 되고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가지 꼭 기억해 주십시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와 주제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시편과 같이 할렐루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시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 찬양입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은 가운데 부분을 핵심으로 두고 위에 부분과 아래 부분이 짝을 이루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세 개의 주제가 구성되어 있는 형식이죠. 먼저 일 절로부터 사 절이 첫 부분을 이룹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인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이 같은 주제로 연속됩니다. 예, 수, 미가 짝을 이루는 형태이고요. 처음과 맨 마지막 주제는 찬양입니다. 처음도 찬양, 마지막도 찬양이죠. 그 다음 본문이 오 절에서부터 칠 절이고 십오 절에서부터 십팔 절 본문이 짝을 이루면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두 번째 문단의 주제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내용이 등장을 하고요. 앞부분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마지막 부분에서는 우상의 무능력을 대조하면서 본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운데 있는 부분이 팔 절에서부터 십사 절인데요. 팔 절에서부터 십사 절의 내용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직접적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로 보자면 다섯 개이고 주제로 보자면 세 개로 구성되어 있는 시가 시편 백삼십오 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부분에도 말씀드렸지만 시편 백삼십오 편의 주제는 찬양입니다. 하나님을 왜 찬양해야 되는가? 이제 본문 안으로 들어가서 시편 백삼십오 편의 메시지를 듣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일 절에서부터 사 절입니다. 일 절로부터 사 절인데요. 먼저 일 절을 보시면 할렐루야로 시작을 합니다. 할렐루야 시편과 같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같은 할렐루야가 등장을 합니다. 할렐루야라고 하는 말은 할랄이라고 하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할랄이라고 하는 말이 자랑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할랄이라고 하는 단어의 강세가 할렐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강하게 자랑하는 것이고요. 이것을 현대 용어로 굳이 바꾸자면 축복하다가 됩니다. 너, 내가 너를 자랑해. 내가 너에게 자랑하게끔 해줄게 라고 하는 뜻이어서 사실은 할렐루야라고 이야기할 때 송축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을 축복합니다. 그것이 한 단어로 할렐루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처음에서부터 주제는 우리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찬양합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시지요. 그리고는 할렐루야로 시작되어진 이 일 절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송합시다, 하나님을 축복합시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세 번 거듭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찬송하자 하는 요청을 세 번씩 하는 것이지요. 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느냐? 그것을 일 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주인 되시고 우리는 그의 종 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우리가 종 되었다는 말을 조선시대의 생각으로 이해하시면 곤란합니다. 마치 주인과 노비의 관계처럼 자유도 없고 인권이 억압당하는 그와 같은 주인과 하인의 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로 설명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은 우리 주인 되시고 우리는 그의 종 되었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 대단히 특별한 주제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절로부터 사 절이 그 종이 어떤 종인지를 좀 더 풀어서 설명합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집에 거주하는 종이라고 설명합니다. 여호와의 집에 거주하는, 우리 번역에는 성전이 등장을 하죠. 여호와의 성전 곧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 이렇게 등장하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뜰, 하나님의 성전 이렇게 장소가 여러 등장합니다만 실제로 성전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성전이라는 단어는 없고 계속해서 우리는 어떤 종이냐면 하나님의 집에 같이 살고 있는 종입니다. 하나님의 뜰에 같이 거닐고 있는 종입니다. 이렇게 특별한 위치를 소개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이것이 이 절 말씀이지요. 그리고 이 절 말씀에 이어서 삼 절 말씀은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다, 아름다운 이름을 가지셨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함축적으로 결론으로 등장하는 것은 사 절입니다. 왜 우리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이다. 근데 하나님의 종이라는 게 뭐냐? 그리고 사 절에 설명하기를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된 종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한 소유 삼으셨는데 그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 삼으심이 야곱에게서부터 이미 드러났다, 보여졌다 소개하는 것이지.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하게 대우하셨습니다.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한 존재로 대우하신 그분은 선하신 분입니다. 아름다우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하나님을 당연히 찬송해야 합니다. 이것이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찬송합시다. 이 주제이지요. 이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의 주제와 짝을 이루는 것은 십구 절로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십구 절로부터 이십일 절도 역시 주제는 찬송입니다. 앞부분에는 부탁을 했고 권유를 했고 요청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찬송합시다 이랬다면 십구 절로부터 이십일 절은 송축하라 하는 단어가 다섯 번 반복됩니다. 이 단어가요, 특별한 단어입니다. 우리 번역에는 송축하라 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일 절에서부터 사용되었던 단어를 계속 반복합니다. 번역을 다르게 한 거예요. 뜻이 뭐냐면 이미 말씀드린 대로 축복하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축복합시다 이런 뜻이지. 그런데 번역을 하시는 분들이 어, 우리가 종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떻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축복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축복이라는 단어를 쓰지 못하고 특별한 단어인 송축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교적 사상에서 도무지 수용할 수 없는 이 낮은 자가 높으신 하나님을 축복한다는 것을 허용할 수 없어서 송축하라고 하는, 송축하다라고 하는 특별한 단어를 채택해서 쓴 것이죠. 그런데 실제 내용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 내용은 할렐루야도 마찬가지고 여기에 있는 단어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을 축복하다, 그것이 원뜻입니다. 그걸 무려 다섯 번 반복해요. 심지어 맨 마지막에 와서는 이십 절 말씀에 하나님 찬송을 받으신다라고 되어 있는 그 수동태형인데요. 축복하다의 수동태형, 축복을 받으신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것은 또, 또 느낌이 달라서 뭐라고 번역했는가 하니 찬송을 받으신다 이렇게 해도 번역했다는 것이죠. 그러니 핵심이 뭡니까? 찬송, 송축, 찬송을 받으심 다 같은 의미입니다. 원래 뜻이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축복하다입니다. 하나님을 축복합시다. 하나님을 축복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의미를 여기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본문 말씀은 조금 더 이것을 드라마틱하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송축하도록 부름받았다. 그 내용이 등, 등장합니다. 아론 지파가 하나님을 송축하도록 부름받았다. 그 내용 등장합니다. 레위 지파가 하나님을 송축하도록 부름받았다. 그렇게 등장합니다. 큰 범위에서 계속 줄어들고 있지요. 이스라엘, 아론, 레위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핵심이 등장합니다. 핵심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여 라고 본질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누가 하나님을 축복하고 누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느냐? 예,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마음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을 축복할 수 있더라 하는 사실을 소개하면서 누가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느냐? 누가 성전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을 축복할 수 있느냐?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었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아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찬송의 주인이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찬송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더라 소개하는 내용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백삼십오 편의 십구 절로부터 이십일 절에 등장하는 말씀인 것이지요. 이제 처음과 끝에 해당되어지는 찬송의 내용을 들었습니다. 그 다음 부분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오 절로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오 절로부터 칠 절 말씀은 주제가 능력입니다. 오 절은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라고 소개합니다. 내가 안다는 것이죠. 뭘 아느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위대하시다 하는 것을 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두 번째 이유를 하나님의 능력에 맞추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만큼 대단하냐, 그것을 이 시인은 내가 안다라고 하는 고백의 표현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내가 체험했다는 것이고요. 체험했으므로 간증하는 것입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이 능력을 내가 아는데 이 능력을 알고 있는 우리 모두는 찬송해야지 라고 하는 권유를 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느냐? 하나님은 그 일들을 통해 위대하심을 나타내셨습니다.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행하시고요. 육 절 말씀을 보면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난다고 소개합니다. 칠 절 말씀도 마찬가지죠. 안개를 땅 끝에서 비를 내리시고요. 번개를 주장하시고요. 바람을 주장하십니다. 이 모든 표현들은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신 분이시고 그 뜻을 이루는데 무한한 능력을 발휘하시는 분, 이 주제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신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신 그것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들을 동원하시고 사용하실까? 이 내용을 소개하면서 이 비밀을 안다면 하나님 찬송할 수밖에 없지라고 하는 내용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이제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짝을 이루는 것이 십오 절로부터 십팔 절이거든요. 십오 절로부터 십팔 절은 완전히 반대로 소개가 되어집니다. 오 절과 칠 절과 오 절에서부터 칠 절 말씀과 정반대의 화법이 등장을 하는 것이지요. 십오 절은 우상은 사람 작품일 뿐이다 소개합니다. 사람 만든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이 직접 움직여줘야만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사람보다도 못한 존재라고 소개합니다. 십육 절에서부터 십칠 절에는 여러 이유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말을 못합니다. 보지 못합니다. 듣지 못합니다. 호흡도 없습니다. 그러니 무능하기 그지없지요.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이렇게 얘기했다면 십팔 절은 아예 결론을 내립니다. 우상을 만든 자나 우상을 의지하는 자나 사실은 우상하고 똑같다. 그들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생각조차 못하는 살아있는 존재들이 아니야 라고 하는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소개는 우상에 대한 소개일 뿐 아니라 하나님만이 능력이시다, 이 사실을 소개하는 것이고요. 그 능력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지 생각하도록 이끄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는 두 번째 주제인 능력에 대한 찬송을 함께 들었습니다. 이제 가장 안쪽에 있는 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의 핵심은 팔 절로부터 십사 절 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치 껍데기를 풀어헤쳤더니 그 가운데 진주가 담겨 있는 그 안쪽에 가장 보화의 부분에 도달하는 것처럼 이 시편 백삼십오 편은 하나님을 찬송하자, 하나님의 능력이 대단해 라고 소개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이유, 하나님이 왜 능력이신지 그것에 대한 이유를 팔 절로부터 십사 절 사이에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 소개하고 있는 것이 팔 절로부터 십사 절 내용이고요. 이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팔 절 구 절을 보시면 애굽을 벌하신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벌하시는데 처음 난 자로부터 짐승까지 심판하셨다 말씀하지요. 하나님의 능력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능력은 종살이하고 있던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는 놀라운 능력으로 표출되지요. 따라서 하나님의 표적과 징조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었는지를 알 수 있도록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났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애굽을 벌하신 것 보면 알 수 있지. 이 내용이 팔 절 구 절 말씀이지. 십 절에서부터 십이 절 말씀은 가나안 정복에 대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가나안에는 강한 나라와 탁월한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거류민과 같은 나그네와 같은 이스라엘이 결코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모리 왕 시혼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다. 바산 왕 옥이라고 하는 자가 있었다. 그리고 가나안의 왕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많은 왕들, 그 많은 나라들을 다 정복했습니다. 어떻게 정복했느냐? 십이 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약속대로 주셨다, 기업으로 주셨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 능력이 등장하지요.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이유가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특별한 소유로 생각하시고 그들에게 기업을 주시는 분이시더라 소개하는 것이지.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이유는 십삼 절, 십사 절에 등장합니다. 이 내용은 하나님이 보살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주셨는데요. 하나님의 이름을 주셨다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주셨다라고 얘기할 때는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존귀하심이 드러났다라고 하는 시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명예로움, 자기 자신의 존귀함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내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내셨는데요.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위로하시고 하나님과 연합하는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인데 이스라엘 백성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기 이름 두신 백성이다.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것이나 이스라엘에 대한 것이나 하나님은 같게 여기시는 그와 같은 일을 행하시더라 말씀합니다. 이게 구원이고요. 이게 하나님 사랑이고요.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신 본체입니다. 그래서 사랑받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입었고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시편 백삼십오 편은 이스라엘이 경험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바탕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를 노래하는 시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혹시 시편 백삼십오 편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축복할 마음을 가지게 되셨는지, 나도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되었으므로 하나님께서 나도 죄인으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시며 하나님 앞에 특별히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렸으므로 하나님을 나도 찬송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하나님 앞에 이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면 이 제목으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 안에 하나님을 축복하는 마음 베풀어 주십시오. 그 마음을 더욱더 강하게 하사 하나님 때문에 은혜가 되고 하나님 때문에 힘이 나고 하나님 때문에 더욱더 복의 사람으로 살아갈 마음 주십시오. 기도하는 우리 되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축복할 마음 달라 기도하기 원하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가 기도하기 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다라고 시편 백삼십오 편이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을 따라 주님, 저에게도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주십시오. 로마서는 하나님의 구원이 능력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으시는 것이 하나님 최고의 능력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죄인이 변하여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어지는 그 능력을 체험하게 해주십시오.
이전과 다른 오늘이 되게 하시고 오늘보다도 더 나은 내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만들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되고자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이름 두시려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고 소개하는 찬송을 듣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지요. 특별히 이 제목을 위해서 기도할 때 청년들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사람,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낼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사람들이 바로 우리이고 특별히 청년들입니다. 그 청년들이 인생의 길을 묻는 가운데 직장을 구하고 청지기로 살아가는 인생살이 가운데 혹 지치고 쓰러지지 않을까 염려하면서 우리의 청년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자로 살게 해주십시오 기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오늘도 하나님 앞에 찬송할 수밖에 없음으로 인해 신앙의 기쁨, 신앙의 즐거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